부동산은 삶의 전반적인 무대가 펼쳐지는 주거 공간으로서 높은 수요와 투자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배후 수요와 상업시설을 모두 갖춘 한화포레나 미아스퀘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 강북구 삼양사거리 특별계획구역 삼에 위치하게 될 한화포레나 미아스퀘어는 건축면적 오천삼백삼십칠 제곱미터이며 건축 규모는 지하 오 층에서부터 이십구 층에 이르는 고품격 주상복합시설입니다. 백십삼 호실의 판매시설과 총 사백구십칠 세대의 주거시설로 나누어져 있고 주차 대수는 모두 육백오십오 대입니다. 한화포레나 미아스퀘어는 강북 미아동 재개발과 재정비를 촉진시키는 초대형 개발상권의 중심으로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스트리트형 상가와 많은 유동 인구가 지나다니는 대로변 코너 상가로 훌륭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인근 광역지역으로 출퇴근하는 직장인들과 해당 지역 거주자들의 수요를 타겟으로 다양한 구성과 복합적인 엠디 구성을 계획 및 설계에 반영하였습니다. 젊은이들을 위한 트렌디한 에프앤비 시설이나 가족 단위 고객을 위한 복합 문화시설, 직장인들을 위한 먹자 골목까지 다양한 대중들의 소비 수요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한화포레나 미아스퀘어는 삼양사거리 대로변과 맞닿아 있는 초역세권 입지를 자랑하기도 합니다. 지하철 사 호선과 우이신설 경전철을 이용한 대중교통 이동성이 좋습니다. 특히 우이신설선은 도보 일 분으로 도착할 수 있는 초인접 역세권으로 훌륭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 분 이내에 삼양동 사거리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어 간선버스, 지선버스를 비롯해 다양한 마을버스도 운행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내부순환도로, 북부 간선도로, 동부 간선도로 등 도로가 인접해 있어 인근 광역지역과 강남, 잠실로의 직주 근접성이 뛰어납니다. 이렇듯 강북에서 서울 도심으로의 교통성이 편리하게 발달된 사통팔달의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어 강남이나 외곽으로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의 유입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사업지가 들어설 예정인 삼양사거리 일대는 각종 재개발 사업과 재정비 촉진지구로 선정되어 향후 프리미엄 기대가치가 높게 측정되기도 하는데요. 해당 지역의 주거지 밀집지역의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관리 대책이 마련되어 있으며 인근 삼양로변의 획기적인 관리를 통한 가로 경관을 형성해 강북구의 랜드마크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지역 주민들의 편리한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생활 밀착형 중심의 의료시설, 금융시설 등을 도입할 예정이라 효율적인 개발 호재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양사거리역 일대의 근린상업 기능이 확대될 것으로 예측되어 역세권 입지를 이용한 상업지로서 프리미엄이 보장됩니다. 우이신설 경전철을 통한 인구 유입과 사 호선의 급행화로 다양한 교통호재가 예견되기도 합니다. 또한 북한산을 이용한 다양한 축제와 지역 문화행사를 통해 관광객이 활성화될 예정이며 풍부한 역사 문화 자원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화포레나 미아스퀘어 인근에는 롯데백화점과 현대백화점이 차량으로 십 분 이내에 위치해 있으며 롯데마트와 같은 대형마트 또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인접해 있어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약 열 개의 유치원과 열네 개의 어린이집이 위치해 있으며 해당 사업지 내부에도 어린이집이 신설될 예정입니다. 또한 사립 명문초등학교인 영훈초등학교를 비롯해 삼양초등학교와 송천초등학교 등이 가까이 인접해 있고 도보 이내에 미양중학교, 성암여자중학교 등 중학교와 사립 명문 영훈국제고등학교가 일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양한 초중고학교가 밀집해 있어 아이들의 교육 환경에도 뛰어난 만큼 학부모와 교육인구의 배후 수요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교육, 교통, 상업지역으로서의 의미가 뛰어난 만큼 다양한 고객층의 니즈를 충족하는 강북 개발의 핵심 상업시설로서 기대가 화제되고 있습니다. 현재 모델하우스는 전화와 온라인 예약 방문이 가능하니 확인하시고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